오늘은 드디어 친구와 떡볶이를 먹으러 갑니다. <laughs>
이게 뭘까요? 이거 만드는 건가 봐요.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야? 불도 들어와야 되는데. 아, 그래서 친구가 뭘 보냈는데 이거를 완성을 해야 만나준다고 했는데, 그래야 떡볶이를 먹으러 가준다고 했는데 안 먹겠다는 거니? 나랑 떡볶이? 친구에게 꼭 인증을 받아서 결론은 떡볶이를 먹으러 가야 한다.
그러면 생일 선물 받은 이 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직 한국어 설명서가 안 왔어요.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그 판매자분이 분명히 한국어 설명서가 있다라고 하고 판매를 하셨다는데 실수로 하신 건지 뭔지 일단은 한국어 설명서가 아무리 찾아도 없고 이제 뭐라도 있는지 파악을 해보면서 이제 얼마나 <laughs> 걸릴 것인지, 내가 떡볶이를 언제 먹을 수 있을 것인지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아니, 이런 회로 같은 거 들어가 있고 심지어 이게 나무 판자가 그냥 생이잖아요. 이거를 이런 것들을 다 오려가지고 벽지도 붙이고 이런 것들을 다 오려서 붙여야 된다는데 어떻게 만드는지부터 알아야겠어.
이건 뭐야? 이게 왜 필요한 거지? 아, 설명서 어디다 놨지? 갑자기 뜬금없이 중간부터 나오는 것 같아. 처음이 아닌 것 같은데? 다 꺼낸 거 맞는데? 왜 없어? 이게 뭐야?
완전 작은 걸 크게 해놓은 건가 설마? 아, 이건가 보다. 해봅시다.
2시간 정도 하고 있는데 이 소파는 천이 안 붙어서 약간 포기 상태이고 여기 의자랑 서랍이랑 이제 침대 <laughs> 하고 있는데 이거 하는데 거의 1시간 반? 에서 2시간 사이 걸리고 있는 것 같아요. 와, 이거 진짜 시간 많이 걸린, 아니 시간 많이 걸리는 걸 떠나서 이렇게 미니어처 작업하는 거 어려운지 몰랐어요. 잘 안 붙어요. 잘 안 붙고 원하는 대로 잘 안 되고 부품도 너무 많고 이게 그림을 봐도 다 비슷하게 생겨서 각각이 다 어디에 들어가는지도 알기 너무 어렵고 막 부품을 찾는 것도 진짜 어렵고 그러네요. 새벽 1시가 다 되어가고 12시가 좀 안 돼서 시작했으니까 거의 13시간 <laughs> 꼬박 투자를 해서 완성을 했습니다. 다 만들었다. <laughs> 미쳤다.
다음 정류장은 둔산여자고등학교입니다. This stop is Galleria Time World Department Store.
드디어 떡반집에 도착을 했습니다. 떡반 고등학교 때 진짜 진짜 자주 먹었는데 저희 고등학교 앞에 떡반집이 오늘 영업을 안 하는 것 같아가지고 본점으로 왔어요. 대전에 딱 2개 있거든요.
아, 이거 진짜 너무 먹고 싶었어.
나도, 나도, 나도.
아니, 이 맛이 안 나. 그래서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야? 맛있어? 맛있어?
추억의 맛.
야, 진짜 <laughs> 맛있어.
계란 빨리 풀어.
맞아, 맞아. 우리 항상 국물 계란 풀어 먹어.
국물 좀 먹다가 중간에 난 풀었어.
뭐지? 둔산여고랑 충남여고는 떡반이고 대전여고랑 우송고는 신떡이래.
콩떡은 비싸잖아.
모르고, 모를 수가 있어?
고등학생한테.
이렇게 맛있는 걸?
근데 동기가 대전 토박인데 나 걔 친하잖아, 남자애.
응.
진짜 모르더라고.
어떻게 이걸 몰라?
너 대전에서 헛살았다고 내가 진짜 계속.
떡반 모르신다고요? 대전 학교 안 나오셨나봐요. 급식 되게 맛있고 잘 나오는 편이었는데도 떡반도 먹었죠. 급식 먹고 떡반 먹죠.
맞아, 맞아. 잘 먹었나?
음. 이 단맛이 너무 잼이구나.
단짠.
나 얼마 전에 청년다방 떡볶이를 처음 먹었거든? 너무 맛있더라.
나도 얼마 전에 먹었는데. 감자튀김 먹었어?
감자튀김 안 먹었어.
감자튀김 먹어야 돼.
몰랐지. 근데
남기더라도 먹어야 돼. 그때도 감자튀김 시켰어. 남기더라도 시키라고 동생이 그래가지고 진짜 맛있어.
맛있어?
맛있어.
다 예쁘지?
응,
이러다가 맨 처음 골랐던 거 하는 거 아니야? 근데 너 그거 생각해야 돼. 이게 가죽이니까 태닝이 된단 말이야, 시간이 갈수록.
응, 응.
그 컬러까지 고려를 하셔야 합니다.
너무 어려워요. 일단 나는 그레이가 들어갔으면 좋겠어. 예쁜 것 같아. 너무 어렵다.
아, 네네. 그 부서 좀 안내해 주실래요? 아, 네네.
한 마리 더 데려왔으면 좋겠는데 너무 귀여워.
왜 갑자기?
귀엽잖아. 근데 얘 너무 자세 잘 잡고 있다. 딱 기대 있어, 화분에.
음, 화분 안 치나 화분 이렇게 많네? 나 옛날에 우리 고양이가 엄마 화분 다 뜯어먹어가지고
어, 진짜? 고양이처럼 앉아있어. 늠름해. 근데 왜 털이 엄청 빛나 깨끗해?
진짜 깨끗하다.
그치? 어떻게 저렇게 길고양이 맞아? 저렇게 깨끗하다고?
더 제대로 해줘. <laughs>
사실 들어가기 전까지 1도 관심이 없었는데 솔직히 너무 예쁜 거예요. <laughs> 이 반짝임이나 이 비즈 구성도 그렇고 여름에 시원하게 잘 하고 다닐 수 있으면서도 이렇게 팔찌랑 비즈 반지를 구입을 했습니다. 다음은 제주냥이라고 제가 굉장히 <laughs> 좋아하는 캐릭터인데 진짜 너무 귀엽다. 이 마우스패드랑 이 스티커를 구입을 했습니다. <laughs> 진짜 표정이 너무 너무 귀엽습니다. 이 아이는 책상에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제 행복지수가 올라갑니다. 그리고 이거는 산 건 아니고 제가 이것저것 많이 구입을 하니까 선물로 같이 넣어주셨어요. 드립백 커피랑 어떻게 해먹는지에 대한 설명서인데 이게 너무 귀엽다. <laughs> 고구마 떡메모지가 있는 거예요. 저 지금 사실 가지고 있는 떡메모지도 많아서 언제 사용할지는 모르겠는데 이 고구마 캐릭터가 너무 귀여워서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. 아니 포장도 매번 이렇게 예쁘게 해주시면 도대체. 아니 이 포스트카드를 샀는데 이 스티커 똑같은 걸 매칭해서 서비스로 주시는 센스. 곱만 보면 미치는데 이거는 안 살 수가 없는 비주얼 아닙니까? 이게 이 스티커 이것도 못 사. 아까워. 이거는 다이어리에 붙여놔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귀여워. <laughs> 너무 귀엽지 않나요? <laughs> 보기만 해도 행복해. 그러면 저는 오늘 빠르게 이제 정리를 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good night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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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끝.